안녕하세요. 뽕미네 꽃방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 보여드린 아이는 산미구엘라 사랑초요. 이 산미구엘라는 참 매력적인 게 이렇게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목질이 돼서 요게 나무처럼 목질화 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나무처럼 목질화가 되어 있어서 요게 이렇게 자라면서 그 위에서 꽃을 피워줘서 굉장히 나무에서 꽃 피는 그런 느낌의 아이고요. 월동도 무지 잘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와, 목대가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잘 안 보인다. 보이세요? 어, 목대고요. 산미구엘라 사랑초는 꽃도 잘 보여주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대가 이렇게 생기고 그 위에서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꼭 나무에서 꽃 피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꽃을 피워주는데 초록의 노란 꽃이, 잔잔한 노란 꽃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산미구엘라 사랑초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음, 옆에 있는 아이는 겹사랑, 겹단정화예요. 어, 일반적인 홑단정화 있는데 이 겹단정화는 이렇게 보시면 꽃이 꼭 미니 장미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겹꽃이 굉장히 이쁘고 월동은 베란다 월동 가능하고 노지는 안 되고요. 베란다 월동은 잘해서 매년 이렇게 무난하게 꽃을 보여주는데 지금 이제 꽃은 많이 와 있는 상태고 어, 꽃 지고 나면은 가지 정리하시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보세요. 작은 꽃이 아주 귀엽게 이쁘게 달리는 이렇게 꼭 장미꽃 같죠? 미니 장미꽃. 어, 그렇게 피는 겹단정화. 겹단정화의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어, 농장에서 마지막으로 데려온 아이요. 이제 끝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저도 데려와, 데려온 아이고, 선애기별꽃이요. 애기별꽃이라고도 하고 선애기별꽃이라고 하기도 하는 아이요. 잔잔한 꽃이 이렇게 핍니다. 약간 하늘빛이 돌면서 아, 가운데는 노란 점이 찍혀져 있어 굉장히 사랑스러운 아이고요. 이렇게 꽃도 자주 자주 피어서 봄에는 또 예쁘게 보실 수 있는 그 아이입니다. 선애기별꽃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는 금낭화예요. 금낭화 노지월동도 가능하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가지에서 얘가 키가 크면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가지가 여려서 잘 부러지기 때문에 지금 상태로 배송하는 게 가장 좋고, 제가 보는 꽃이 아니고 손님들이 보시는 꽃이요. 노지월동 가능한 금낭화인데 이렇게 요건 작은 포토, 작은 포토로 저는 준비를 해봤고요. 요 아이는 오천 원입니다.
금낭화는 노지월동 어디에서도 잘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아이는 음 굉장히 우리나라 토종 금낭화라서 사진작가들이 이렇게 제일 많이 처음 접하실 때 찍는 금낭화 꽃이 되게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고 되게 유명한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가지 끝에서 또로록 이렇게 가지 끝에서 피는, 이렇게 피는 금낭화 꽃이 굉장히 하트 모양으로 귀여운 아이고요. 금낭화는 노지 월동이 돼서 어느 곳에 심어두셔도 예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가격은 오천 원, 금낭화 노지월동 가능한 아이입니다. 겨울에는 가을 찬바람 불면 사그라졌다가 이듬해 다시 올라와요. 어, 여기는 이 아이는 뭐 중부지방뿐만이 아니라 저 아래지방 뭐 어디에다 심으셔도 가, 가능한 아이입니다. 옆에 보시는 아이는 로즈 설화요. 설화입니다. 칼라, 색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연한 분홍색, 조금 연한 분홍색이 있고 조금 진한 분홍색, 로즈 설화, 설화라고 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보이는 아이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음, 로즈 설화, 설화 색상도 되게 이쁘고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피어나는 꽃도 되게 사랑스럽죠. 이 아이도 베란다는 월동은 가능한데 이 아이는 물을 조금 덜 주시면서 키워야 할 것 같아요. 이 아이 물 너무 많이 키, 주면서 키우시면은 목대가 이렇게 헤벌레하게 늘어져서 밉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짱짱하게 키우실 거는 좀 물 조금 말리면서 햇빛 잘 드는 곳에서 키우시면 이렇게 꽃도 낮게 이렇게 밥도 이렇게 안에 발부도 이렇게 두, 이렇게 굵고 튼실하게 이렇게 키우실 수 있어요. 두 아이 다 꽃 색상은 예쁜데 꽃이 조금 크기가 틀린 것 같아요. 밑에 있는 조금 진한 분홍색은 꽃이 조금 작고 위에 있는 연한 분홍색은 꽃이 조금 더 큰 것 같네요. 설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봄의 여왕 댄스파트 수국. 아우, 수국꽃 되게 이쁘죠. 사랑스럽고 어, 수국이에요. 얘는 댄스파티 수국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두 대짜리입니다. 이렇게 꽃이, 아, 얘는 수국, 아이고 아이고 나와라. <laughs> 수국은 한 대짜리 두 대짜리 가격이 많이 틀린데 얘는 지금 두 대짜리인데 꽃은 아, 세 개가 왔네요. 이 아이는 만 팔천 원이요. 아니요, 만, 만 육천 원이요. <laughs> 이 아이 근데 좀 세일을 해서 제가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댄스 파티 수국. 수국 이름도 이쁘지요. 꽃도 되게 일반 수국은 피는 것보다 일반 수국보다는 조금 이렇게 넓게 피어서 더 확실하게 더 이쁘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 이렇게 보세요. 댄스 파티 수국 두 대짜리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아, 여기 너무 조그만한 <laughs> 소요 대엽풍란이에요. 요거 정말 되게 작거든요. 요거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세 개는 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요 대엽풍란이라고 하는데, 대엽풍란은 이렇게 뭐라 그러시지? 이제 꽃도 이 아이는 올 거고, 어, 꽃도 풍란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하얀 게 안에 이렇게 분홍 있는 꽃도 피고, 요렇게 분작업 해 놓으실 때, 아니면 어디 이렇게 나무 같은데, 아니면 이렇게 합으로 같이 심어 놓으실 때, 아니면 낮은 수반 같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쪼미쪼미 심어 놓으시면 되게 귀여운 아이예요. 대엽풍란 가격은 사천 원, 한 개는 사천 원, 세 개 묶어서 만 원에 판매를 해 보려고 하고요. 또 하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 소엽풍란이요. 똑같은 풍란인데 아까 보신 건 조금 잎이 넓고 얘는 정말 잎이 좁아요. 어, 칼립처럼 잎이 좀 조금은 소엽풍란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가격은 사천 원이고 세 개 묶어서 세 개 한꺼번에 하시면은 만 원에 배송을 해드려 보려고 하고요. 얘 소엽풍란 어, 열일하고 있어요. 음, 봄이라서 그런지 새끼도 많이 쳤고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같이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 놓으시면은 되게 귀여우면서도 귀여운 이쁜 아이예요. 대엽풍란, 소엽풍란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지난번 한번 소개드렸던 호접란도 지금 보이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한 대짜리라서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꽃도 많이 오고, 나는 꽃도 오래 가고 꽃도 한 줄기에서 많이 오고 그래서 참 예쁜 것 같아요. 꽃도 나비처럼, 나비보다 더 이쁜 것 같고요. 요 호접란도 지금 보이고 있고요. 밑에는 심산행초, 음, 바코바도 있습니다. 돌단풍도 있고요. 날씨가 갑작스레 많이 더워진 것 같아요. 저희 여기 하우스는 벌써 삼십 도를 <laughs> 육박하고 있거든요. 날씨 너무 더워지니까 건강도 좀 조심하시고 식물도 어, 잊지 않고 물 잘 주셔서 이쁘게 이쁘게 키워보시고요. 주문 넣어주실 때 꽃이름하고 꽃 색상 혹시 구분이 되시면 보내드려야 색상 원하시는 거 있으면 색상도 같이 넣어주, 넣어주시고요. 뽕미네 꽃방 뽕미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날씨가 갑작스레 많이 더워진 것 같아요. 저희 여기 하우스는 벌써 삼십 도를 <laughs> 육박하고 있거든요. 날씨 너무 더워지니까 건강도 좀 조심하시고 식물도 어, 잊지 않고 물 잘 주셔서 이쁘게 이쁘게 키워보시고요. 주문 넣어주실 때 꽃이름하고 꽃 색상 혹시 구분이 되시면 보내드려야 색상 원하시는 거 있으면 색상도 같이 넣어주, 넣어주시고요. 뽕미네 꽃방 뽕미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